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하이파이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하이파이 코인 앞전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면서 지속적으로 매집봉 출현, 수익을 가져갔던 코인이죠. 지금 다시 한번 주목해 봐야 될 위치 왔습니다. 현재 사백칠십일 원에서 이 추세 전환의 직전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고가는 사백칠십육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하이파이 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런 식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자, 칠월 삼십일 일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비트코인 골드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 만 칠천팔백 원, 그리고 목표가는 이만 칠천 원, 목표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챙겨가시고, 세력 손바뀜 나오면서 거래량 이탈 없이 단기 바닥권 형성해 주면서 이평선이 수렴, 그리고 위아래로 추세전환 변곡 임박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날이죠. 말씀드렸었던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바로 큰 급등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정확히 앞전 이 꼬리 구간까지 짚어드렸었던 이 오십 퍼센트 수익 정확하게 터치하면서 오십 퍼센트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이 급등 종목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이파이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하이파이 코인 이 메인프레임에서 이런 식으로 rebranding된 코인이죠. 즉 이 주체 세력들이 한 번 더 해먹기 굉장히 좋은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큰 그림으로 보시면 현재 이전 고점에서부터 떨어져 내려오던 이 하락 채널, 지속적으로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이 돌파 안착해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바닥권 구간, 이 구간에서 제동을 크게 걸어주면서 강한 거래량들이 들어왔고, 낙폭 흐름에서 점진적으로 상승 추세를 전환하려는 이 박스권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이 밑작업을 하고 있고, 이 매집 구간과 동시에 이평선들이 이런 식으로 이 정배열 초입, 이격도 확장되면서 이 하락 채널, 이 하락 채널을 돌파해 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즉 현재 위치에서 이 다이렉트로 상승 돌파 또는 이 상승분의 눌림, 단기 박스권을 만들어 주면서 재차 상승, 안착과 동시에 이전 이 윗꼬리 구간, 위 윗꼬리 구간까지는 매집과 동시에 물량 정리를 반복해 주었기 때문에 충분히 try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간다고 하면 최소 이십 퍼센트의 수익화 할 수 있고, 만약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최저가 타점을 잡아간다면요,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앞전에 제가 추천드렸었던 스토맥스, 그리고 리퍼리움, 캐리 프로토콜, 이 비트코인 골드, 센티넬, 이 피르마 체인 등 이 연이은 급등 굉장히 큰 수익을 챙겨 가셨는데, 이 하이파이 코인 역시 주체 세력 매집 진행하고 있고 큰 펌핑 나와줄 수 있으니까요. 이 하이파이 코인의 구체적인 진입 타점, 매수, 매도가, 리스크 관리 방법까지 제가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그리고 수량, 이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물량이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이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스토맥스, 리퍼리움 등 이 지표에서 제가 스토맥스가 지속적으로 지갑으로 이동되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백삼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직 지갑에서 거래소로 다시 한번 스토맥스가 이동되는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스토맥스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재진입 강조드린 거고요. 이 하이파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 하이파이 코인의 주체 세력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보이게 된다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미리 매도하시라고 매도 사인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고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챙겨 가시고요. 하이파이 코인의 최저가 타점, 이 진입 구간 그리고 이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텔라루멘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스텔라루멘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이파이 코인 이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떨어져 내려오던 이 하락 채널, 이 돌파 직전의 구간이고 하락 낙폭에 제동을 걸어주었었던 이 구간, 이 주체 세력 매집이 진행이 되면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 펌핑 테스트와 동시에 매집 지속적으로 이어가면서 고점을 이런 식으로 올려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큰 변곡이 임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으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낙폭, 이 힙소 패턴, 가짜 하락이라고 하죠. 이런 모멘텀 나올 수 있고요. 급작스럽게 이 이전 구간에서 매집을 이어왔었던 주체 세력, 고래 세력 이탈 포착된다면 추세 또한 일시적으로 무너질 수 있는 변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궁금한 부분들 또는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